어, 이 녀석, 너는 너의 죄를 알렸다. 이 녀석아, 알겠어? 어? 이 녀석아, 바로 이 좀비 마네킹 이 녀석아, 어? 너는 말이야, 너는 무슨 잘못을 한 줄 알아? 너는 일반, 어, 일반 사람한테, 어? 어, 이 새끼야, 너는 일반 사람한테, 어, 이상한 짓도 하고, 매달, 어, 내, 내가, 어, 너가, 어, 그거 새끼야, 어? 마, 이 새끼야, 어? 어, 이 새끼야, 어? 그러니까 그, 있잖아, 그거, 어? 무고한 시민을 그냥 학살하고, 이 녀석아, 어? 맨날, 어? 학살, 어? 새끼야, 어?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너도 뭐 어떤 처형을 할까? 어, 너 이제 목매달 거야, 어? 아니야. 너를 고문하는 방법이 있어. 아니, 고문이 아니라 너는 천천히 죽여야겠어. 바로 그 천천히 죽이는 방법이 뭔지 알아, 너? 응? 어? 그게 뭔지 알아? 바로 그냥 너의 몸을 묶는 거야. 알겠어? 어? 어. 그래. 어. 어때, 이 녀석아? 어? 어떠냐고. 너가, 너는, 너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고문을 하는 거야. 고문을. 음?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이게 좀비 주민을 이렇게 고문하는 방법이지. 음, 그래서 너 괜찮아? 그렇게 너, 너의 잘못을 이제 다 알겠어? 모르겠어?
에이, 잘못했어요. 저 아무것도 안 할게요.
아니야, 너는 그렇게 해서 말라 죽어야 된단 말이야. 어, 알겠어? 너는 그렇게 말라 죽어야 돼. 자, 죽어, 죽어, 죽으라고. 죽어, 죽어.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뚜디 뚜디 이렇게 때려줘야지. 이게 내가 이렇게 뚜디 뚜디요. 그래서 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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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디. 어, 너는 죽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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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이 빠졌구만. 그래, 머리도 빠져라. 그냥 머리도 빠지고. 아, 내가, 내가 널 잔인하게 죽이는구만. 아, 됐어. 아, 됐어. 얘를 이제, 얘를 이제 죽였어. 좋았어. 이제 나는 완벽한, 음, 나도 이제 살인자가 됐잖아. 안돼! 살인자가 됐어. 그냥 갈래. 아니, 아니, 너는 그, 그 좀비의, 좀비의 선조, 아니, 조상, 조상, 그, 너 이름 뭐야? 드라운드! 안 돼! 자, 드라운드, 드라운드 미안해. 드라운드 미안해요. 아, 그게 아니라, 저 잘못했어요. 아, 저, 참교육당했어. 나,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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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라 엄청난 신기한 모드없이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바로 모드없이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 거는, 이게 그 여고의 이름이 뭐냐면요, 야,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바로 칼 고문이라고 하는데요. 칼이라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그 소드, 그런 이제 나이프 같은 그런 칼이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목을, 목을 해가지고 이제 이게 조선에서, 조선에서는 그 이제 나무 막대기를 목에다가 달고 그걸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게 해주는 그런 거를 이제 칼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게 외국에서는 그냥 팔도 묶고, 네, 팔도 묶고 이렇게 얼굴도 같이 묶는 그런 것도 있고요. 이게 네, 그, 그, <laughs> 예, 그, 나와요. 음, 많이 봐서 압니다. <laughs> 예. 음, 그래요. 음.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바로 이 칼 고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을 그러면 한번 제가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let's go! 자, 자, 여러분들 그러면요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 있는 만드는 도구들은 여기에 있는 이것들만 있으면 됩니다. 굉장하게 많아 보이지만 여러분들은 금방금방 만들 수 있고요. 네, 제 영상으로 보고서 네, 금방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도구들은 이제 참나무 목재, 그리고 울타리, 그리고 계단, 여기 있는 아이템 액자, 이거는 흰색 테라코타라고도 하죠. 자, 그리고 머리, 그리고 갑옷 거치대, 피스톤, 피스톤을 이용하려면 당연히 전기신호가 들어있는 이 redstone 블럭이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이, 여, 이 여기는 이 옷들이 필요한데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맨 처음에 이제 여기다가 참나무 울타리, 참나무 울타리를 두 개를 띄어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띄어서 놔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블럭을 쌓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블럭을 쌓아주시면 되고요. 자, 엄청나게 간단하죠? 엄청나게 간단하고, 그 다음은 이제 여기다가 바로 이 갑옷 거치대, 이 갑옷 거치대를 이제 그 얼굴 방향에다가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얼굴 방향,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얼굴 쪽 이 방향에다가 두신 다음에, 자, 이제 여기서 웅크리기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섯 번을 해주시면 얘가 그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 팔을 들고 있어가지고 이 팔이 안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게 팔이 안 보이도록 해놔야지 나중에 만들 때 좀 더 깔끔하게 보이는, 보이는 걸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있는 이, 이 계단, 이 계단 있죠? 자, 여기는 이 계단을 이 반대 방향, 이 등을 보이는 이 방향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 위에서 이 여기는 이 갑옷 거치대 위에다가 거꾸로, 거꾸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달아주셨죠? 자, 이제 여기서 redstone이 필요한데요. 네, 여기서 redstone이 필요하고, 이제 여기에다가 그 놓고 피스톤을 놔서 이렇게 해서 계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계단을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다 주시면 되겠는데요. 너 뭐냐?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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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대체 너는 뭐야? 음, 그래요. 음, 그래요. 음. 자, 그리고 <laughs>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redstone을 해줘서 전기 신호를 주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이 나와요. 아, 이게 대체 그게 칼이랑 대체 무슨 상관이냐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근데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여기는 이 아이템 액자, 이 아이템 액자를 여기에 그 울타리 두 개 쪽에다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울타리 두 개 쪽에다가 달아주시고요. 여기는 흰색 테라코타를 달아주신 다음에, 아니면 여기에 흰색 테라코타 말고 이게, 이게 왜냐면 제가 이 피부색이랑 똑같아서 그렇긴 하는데, 아닌가, 그냥 다른 걸로 할까? 여기에서 어 약간은 약간은 어 네, 이, 이, 이 색깔이, 아, no no no. 그래도 흰색 테라코타가 좀 더 나은 것 같다, 야. 어, 그런 것 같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흰색 테라코타로 할게요. 흰색 테라코타로 놓, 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가운데다가 얘 머리를, 내 머리를 이렇게 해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머리가 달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옷을, 옷을 준비하시면 되겠는데요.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이 옷들을 이렇게 해서 갈아, 이, 갈아 입히시면 마지막을 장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옷을 이렇게 해서 갈아 입히시면 바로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바로 만들 수 있는 그, 그 칼입니다. 네, 이게 칼이고요. 이게 그 미국에서는 굉장하게도 엄청나게 이거를 원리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었어요. 네. 에스엠. 이거를 구, 굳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예, 많이 봤으니까. <laughs> 많이 봤으니까, 네. 음, 어쨌든 이거를 어떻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어쨌든 이게 그냥 고문 도구예요. 고문 도구고, 그냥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러, 여러분들은 뭐를 하시면 되겠냐? 있죠, 여러분들. 뭐, 뭐가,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당연히 막대기랑, 그리고, 어, 채찍이 필요해요. <laughs> 막대기랑, 어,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막대기랑 채찍이 필요합니다. 정말이에요. 막대기로 착착착 때리고요. 그리고 채찍으로 착착착 때립니다. 음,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황둥이었고요. 여러분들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요. 네, 여기까지 황둥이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만들 수 있으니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안녕. 빠바. 이. 바이. <laughs>